우즈베키스탄에 이게 진출하고 있는 이제 한국 기업들에 대해서 이렇게 탐방 형식으로 우리 코아투어 신영근 대표님과 기업 탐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방문한 회사는 에코비스 맞죠? 이름이 법인장님?
네, 예, 보이지 않습니다.
네. <laughs> 에코비스.
<laughs> 네,
우리 장인, 장인석 법인장님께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 그러시죠. 예.
언제 에코비스는 진출하셨나요? 우즈베키스탄.
저희가 회사 설립은 구십삼 년도에 했고요. 네, 예, 회사 설립은 우즈벡은 구십팔 년도에 대표지사로 처음 나왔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도. 네.
네, 법인 전환은 이천일 년에 법인 전환을 했고요. 예.
저도 구소련 씨아이에스 관련 이렇게 사업을 하면서 에코비스라는 물류회사 이름은 들었는데 아마 초창기에 참가하셨죠? 이렇게 사업을 진행한 게 물류 관련해서.
예, 저희가 구십삼 년도 러시아 모스크바 세리메티예보 공항에서 그 저희 대표님 말에 의하면 여자, 여자 마스카라 통관하는 걸 처음 해보셨다고 하더라고요. 본인이 사업하려고. 그게 시작이 돼서 물류 사업을 하게 됐죠. 네.
굉장히 어려운 시기죠. 그 당시에 구소련이 해체되고 아마 초창기에 아마 진출을 하셨는데 지금 우-, 지금 저희가 위치한 곳이 타슈켄트에서 시-, 거의 시내 같은데요.
네. 예, 타슈켄트
십 분이 채 걸리지 않았어요. 근데 예.
미라밧 구의 이제 섹터 이에 해당하는 지역에 있는 겁니다, 지금. 네.
성견지명이 있어가지고 그러면 자체적인 건물이잖아요. 그죠? 임대가 아니고.
네, 여기는 저희 자산으로 등록돼 있고요.
예.
네, 그래서 네, 저희가 여기서 자산을 가지고 이제 창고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요즘 우즈베키스탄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부동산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으신데 그럼 회사, 회사가 법인 자체가 그러면은 이렇게 토지를 구매하고 건물을 이렇게 새롭게 지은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예.
네. 어, 여기 있던 구 건물을 헐고 새 건물을 져서 기존에 저희가 하고 있던 비즈니스를 갖고 오고 추가적으로 서비스를 더 할 수 있는 창고 비즈니스를 고객을 유치를 하고 있고, 거의 현재는 구십 퍼센트 정도 차기 때문에 제이 창고를 저희가 올 구월에 오픈을 합니다. 예.
지금 팬데믹 상황에서도 두 배가 넘는 규모의 지금 새로운 창고가 오픈된다는 이야기네.
예, 경쟁이 없을 때 또 투자를 해야지 향후에 먹거리가 생기니까 그렇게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이 사실은 통관이 굉장히 까다로운 나라잖아요.
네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아주 당신만 아세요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전문가의 도움이나 조력을 얻지 않고 사적인 관계를 통해서 어떤 통관 작업들을 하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아서 사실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장인석 법인장님께서 좀, 어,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분들께 좀 알려드리는 팁이 있다면 주의사항 같은 거 있으면 말씀 좀 해주십시오.
네네. 음. 기본적으로 이 씨아이에스 통관이라는 게 구러시아 통관 방식을 그대로 따와서 쓰고 있는 거고, 우즈벡도 그래서 기본적으로 러시아 시스템을 갖고 와서 같이 하고 있는데, 어, 제가 경험해본 러시아, 카자, 우즈베키스탄 이 세 국가 중에 통관이 우즈벡이 제일 쉬워요.
아, 그래요?
예, 반대로 생각하시는데 제일 쉽습니다. 근데 다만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기에 이제 그런 오픈된 정보들이 없기 때문에 아는 사람을 통해서 이제 잘못된 정보를 듣고 잘못된 방향으로 잘못된 금액을 투자하시다 보니까 실제로는 A로 가야 되는데 B로 가서 비용과 시간을 소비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기 어, 현지 한국, 현지 업체도 있지만 한국 통관하는 회사를 통해서 컨설팅을 받고 그 다음에 선적을 하시는 게 좋으세요. 선적한 후에 컨설팅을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꼭 물건을 shipping하거나 선적하기 전에 먼저.
네, 왜냐면 여기 통관 제도 중에 인증서를 받아야 되는 이제 GOST thirty 제도가 있는데, 그 GOST thirty 제도라는 게 우즈벡 같은 경우는 사전 인증할 수 있는 방법이 극히 제한돼 있었기 때문에 사전에 내가 어떤 인증을 받아야 될지 document를 통해서 통관사를 통해서 정보를 받고 그거를 사전에 준비를 해놓고 화물이 도착해서 그 다음에 인증 절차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게 없이 화물이 도착해서 그 다음부터 하려니 그러면 답이 안 나오게 되는 거죠.
예. 어, 제가 이제 한인회 이 년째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많은 교민분들 아니면 새롭게 진출하신 분들이 통관이 잘못되거나 그런 오류가 발생돼서 낭패를 본 경우가 많아서, 어, 단순히 에코비스뿐만 아니고 전문가의 조력을 얻으시기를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어, 사적인 관계를 통해서 하지 마시고 사전에 전문가의 조력을 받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어, 우즈베키스탄 지금 현지 직원들과 이렇게 소통하고 일을 하고 계신데 어려운 점 한두 가지만 전체적으로 이야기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저희는 총 스물한 명의 직원이 있는데요. 뭐 직원들하고는 어려움은 별로 없는 것 같고요. 뭐 의사소통을 뭐 제가 러시아를 하니까 크게, 예,
원래 러시아 전공자이기도 한 우리 법인장님.
예. 근데 어려운 부분, 그러니까 일을, 일이 어렵다기보다는 문화가 서로 틀린 점이 어려운 게 많이 있죠. 자, 예를 들어서 뭐 우리는 당연히 A라고 생각하는 것들 여긴 B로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여기 문화를 존중해 줄 필요도 있다고 봐요. 저는 다 우리가 맞다 한들, 예, 왜냐면 어차피 우리가 여기서 일하면서 여기 문화를 존중 안 하면 아무리 좋은 방법이 있다고 해도 직원들이 따라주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죠? 저희가 발을 딛고 있는 이곳은 우즈베키스탄이니까 어, 설령 뭐 대한민국의 제도나 원칙이 옳다고 하더라도 우즈베키스탄 사람들과 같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는 현명한 지혜가 필요할 겁니다. 그렇게 저도 어, 동감합니다.
그렇죠. 네.
그 부분에 있어서.
네. <laughs>
지금 보통 임금 수준은 어떻게 되나요?
임금 수준이요?
우즈베키스탄 직원, 예.
아, 글쎄요. 그, 뭐 저희가 제가 따, 예, 엄청, 엄청 나는데요.
수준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죠.
수준이 뭐,
뭐 경비를 하시는 분과 그죠? 그리고 지금 아까 말했듯이 엑스존에 들어가시는 분 그런 분의 또 차이가 있을 것 같고요. 직급 차이.
뭐 대략 최소 최 오피스 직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최소 한 삼백 불에서 최대 한 천오백, 천팔백 불? 그래서 갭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래서 상위 레벨의 급여를 받는 친구들은 거의 뭐 두당 네 명의 일을 할 수 있는 정도의 레벨이 되는 거고, 기본적으로 삼 개 국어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되는 거고요.
언어 능력도 서너 개 할 수 있고, 예.
예, 영어, 러시아어, 우즈벡 세 개는 할 줄 알아야 되고, 기본적으로 워드, 파워포인트, 그리고 어디 가서 프레젠, 예, 프레젠테이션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예, 그 정도로 일단 하나의 관리를 할 수 있는 정도의 레벨은 돼야 되고, 기본적으로 이제 업무를 배우는 친구들은 한 삼백 불 선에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문서 작성 능력도, 예. 저도 사실 오늘 법인장님이 안내해 주는 우리 웨어하우스 들어가 보니까 어, 좀 자부심이 느껴지는데 앞으로 더 우리 에코비스가 성장하는 기업이 되었으면 하고요.
아, 감사합니다.
어, 우리 유튜브 시청자들께 만약 우즈베키스탄에 진출, 새롭게 진출하시는 분들께 뭐 제안 또는 이렇게 충고 아니면은 어드바이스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드리고 싶나요?
네. 네네.
사업을 새롭게 진출하실 분들께.
음, 기본적으로 진출하셔서 대부분 이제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게 이제 한국 분들한테 어떤 조언을 받으면, 네.
아, 죄송해요. 만약에 우리 법인장님은 지금 언제 오셨죠? 네.
저는 이제 팔 년 차 들어갑니다.
그렇죠. 충분한 경험이 있는 우리 법인장님 의견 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시면 대부분 이제 로컬 법률회사인지 로컬 컨설팅한테 어떤 그 기본적인 내용을 많이 듣고 또 그게 맞다고 생각하시는 게 많이 계시는데, 물론 그게 틀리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 건실하고 튼실한 한국 업체들도 많이 있고 한인회도 있고 코트라도 있고, 그리고 그걸 또 협력해 줄 수 있는 각종 국가 기관들이 많이 진출돼 계시니까 그분들을 통해서 좀 더 상세하고 경험 있는 부분을 들으시고 그걸 기준으로 로컬 법률회사든지 아니면 변호사, 컨설팅 회사의 추가 조언을 받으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한쪽에만 너무 치우시, 치우치시는 경우가 많이 계셔가지고 그거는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저 한인회 운영하면서 아니면은 또 외국에 나가면 한국인을 조심하라는 그런 말씀들 또 생각들 때문에 잘못된 선입견이나 이렇게 오해들 갖고 계신데 어, 이번 기회에 또 에코비스에도 많은 연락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많은 문의도 드리고요. 지금 팬데믹 상황에서 새롭게 사업을 또 어, 펼쳐나가는 에코비스 장인석 법인장님 앞으로 건강하시고 또 우리 한인사회에서 우즈베키스탄에서 건강하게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면 저희가 코트라 그 공동물류센터 협력사로 등록돼 있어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코트라를 통해서 어떤 질의를 하시면 저희가 그 질의에 대해 답변을 하기 때문에 예, 그럼 좀 더 접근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아, 코트라를 통해서 질의를 하더라도 어, 답변은 에코비스의 장인석 법인장이 코멘트를 하는 거네요.
그다음 예, 저한테 답변, 저, 저희 쪽에 이제 질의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예, 예, 좀 더 서로 그럼 신뢰, 신뢰를 바탕으로 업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 결론은.
네.
오늘 또 촬영 어려운 시간 내셔서 촬영해 주신 신영근 대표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